형,
응?
형 공모주는 안 해?
그게 뭐야?
공모주, 공모주.
아, 그걸 아예 안 하지, 요즘에는.
<laughs>
그게 뭐야?
옛날에 많이 했지.
<clears throat>
상장.
상장하는 애들.
그거는 이제 해봤자 몇 개 못한다.
파워 짝꿍.
음,
그냥 치킨값 버는 거야.
음. 그런 거는 안 한 지 오래됐다.
뭔지 모르겠다.
그런 거는 20대 때 하는 거 아이가?
차 없는 거 아니지? 차 찾아라.
차 없으면 뭐 뛰어가면 되지.
차 찾아라 알았어.
있겠지, 있겠지.
와, 또 뭐야.
와, 저기 리포카 존나 많이 가네.
<laughs> 저 왜 맞노? <laughs> 전투민족이네.
파워 날라가?
차가 없다.
요 앞에 하나 고정되지 않았었나? 더 앞인가?
저 앞에.
그 짝공에 있는 거 아이가, 보제는.
짝꿍 쪽, 짝꿍 쪽에 있어.
리포카 차도 있긴 있는데 고젠.
저거 먹으러 가다 죽는다.
못 먹겠다. 나 큰 공 날라갈게.
짝공 가야겠다. 웃기네.
왜?
이 댓글 단 거.
아, 커피빅이나? <laughs> 아이, 짤짤이 씨.
어쩌란노? 어찌, 어쩌란노?
짤짤이 플래시뱅 터지던데 씨.
어쩌란노?
커피 빅이나 플래시뱅 터지던데 <laughs> 사이사이 씨. 할배도 아니고 다 보인다.
찰나의 순간인데 어쩌란노?
응?
아, 아직 눈 좋네?
눈 안 좋다.
뭐가 어쨌다고?
20대 때랑 틀리다.
아, 어제 배그한 거 오랜만에 올렸는데,
응, 응.
그 피카츄의 배그 영상에 짤짤이 봐.
짤짤이 하나 만들었는데.
홍보 오지게 하대. <laughs> 커피 빅이나 시라서.
아, 하하. 아, 그거 홍보를 했다고?
와,
아니, 근데,
내가 커피 비기너에 댓글 열심히 달아주고 있는데.
<laughs> 애청자네.
인스타. 아, 근데 인스타, 음,
인스타에.
인스타 잘 되는 것 같던데요.
인스타 좀 심하게 조회수 나오던데.
왜 그래 잘 되노?
아니, 근데 댓글도 형 잘 달리던데, 보면?
유튜브 폭망함.
<laughs>
형 그 라떼 만드는 것도 댓글 거기서 알려주던만.
광고 받아래.
뭐? 유튜브?
어, 아니, 아니.
어, 유튜브에서 알려주는데?
인스타에서 알려준 거 아니었어?
아, 유튜브야. 댓글 이런 건 다 유튜브.
인스타는 모르는 애들이 계속 팔로우 하던데.
누가 그랬잖아. 뭐, 형, 그 우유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그거, 그거 유튜브다, 유튜브.
스팀.
아, 유튜브야.
다 노림수가 있지.
이래서 양방 배팅을 <laughs> 해야 되나?
근데 인스타는 뭐 없잖아.
몰라? 그 광고 뭐 잘 들어오면 인플루언서 돈 많이 버는 거 아이가?
애들.
아이, 그런 건 못하지.
그런 거 없지 않아.
하면 되지.
그런 건 못하지. 뭘 한다, 임마, 그런 거.
Abusing 해라 그런 것도 막 있을 것 같은데.
Abusing.
어, 나 어부징이 안 좋은 추억이 있어서 안 된다.
그런 abusing, 그거 abusing 있잖아, 형. 형, 그거 abusing 있잖아.
어부징 당했다, 얘가.
유튜브 abusing 있음.
아, 진짜?
뭐 조회수 올려주고.
유튜브도 abusing 있고, 인스타도 다 있어.
근데 그거 하면 그거라던데.
못 잡을걸?
알고리즘 깨진다던데.
대창 두 개 있다, 용태야.
하나 필요.
SR이랑 그냥 대창.
아무거나.
그거 하면 알고리즘 박살난다더라.
8, 8배 남는다, 8배.
그래서 못한다. 어, 나 열쇠 먹음.
필요. 차 있나?
아, 대창 필요 없다, 대창 필요 없다, 대창 필요 없다.
다 버림. 형 필요 없나?
8배, 8배 남음.
있으면 좋은데 뭐. 멀어서.
빨리 먹고 가야겠다.
8배? 너 대가리 일뚝인데?
오케이. 못 묻어.
여기 있잖아.
수직도 있네.
어, 그렇지.
데킥.
나이스 3배.
형, 일단 오늘 운동한 거 기준으로는 5kg 빠짐.
응.
어우, 야, 많이 뺐네.
그래. 그거 금방 뺀다니까. 식단만. 그것만 해도. 근데 그거 하다가 이제 고척되고 안 내려갈 때가 있거든?
장난 아니네.
그치, 그치.
그새부터는 이제 좀 관리해줘야 돼.
응, 빡세지.
아, 나 안 빡세다, 그때도. 괜찮다. 할만하다.
아,
한 배 있다.
한 배 먹었어.
근데 운동을 나 더 해야 되는데 지금, 아,
왜?
근데 무리하게 안 해도 된다.
빡세?
미치겠어. 지금 딱 1시간 하거든, 형?
괜찮아, 또 뭐 많이 하는 거 아이가?
한 시간이면 작은데 같이 하는 거 아이가? 유산소랑 근력이랑.
유산소 30분, 근력 30분 하거든?
오토바이크 있다.
작다, 작긴.
1시간 10분? 10분, 1시간 10분이나 하겠다 하고, 마무리로 계단 한
차 들고 갔구만.
300개, 300개 탐.
돈 걸리는데 300개.
형 차 들고 간 거 아니야?
7분? 7분 걸리더라?
형 차 있나?
어, 있다, 있다. 내 차 있다.
내 차 없다.
수고연.
<laughs> 냉정하네.
이 모기 새끼.
<laughs> 아유, 뭐야, 폭 던졌어? <laughs> 싫어.
아, 아닌데? 저거 아니야? 저거 아니야?
살벌하네, 진짜.
<laughs>
저 대창.
아, 물 주러 왔구나.
대창 맞네, 바닥에.
피었네.
삐끼삐끼 아웃로서.
아, 옛날 사람.
<laughs> 옛날이라니.
삐끼삐끼 없어졌다, 지금. 대만 같다, 대만.
결국 갔구만. 블루존 하나 챙기고 같이 가자. 아, 내 오토바이? 아, 실화가.
<laughs>
<laughs> 실화가 이거. 거기 있던데. 있다, 밀차의 사람.
얘네 싸움하고 정신없다.
<laughs> 실화가. 우리가 싸우고 있네. 차 한 대 더 구해야 돼. C4 두 개 있어.
어?
아, 없어도 된다, 임마.
그거?
C4 두 개 있다.
와, 근데 그때 진짜 엊그저께 우리 언제였지? 주말했나? 금요일 날 했나?
음,
진짜 그 미친.
장난 아니긴 장난 아니더라.
오, 차 날려가지고 씨발.
에.
그 소리도 안 나더라. 그 없었다, 야, 성우 뭐 먹으러 간다고.
아,
어디였지? 그때? 여기 아닌데?
뭐.
여기다, 여기.
C4 당함?
삼, 어,
소리도 없이 바로 장난 아니던데.
밑으로 그거 했는가 보네.
어이구야.
아우, 예.
이거 용태 효과 아이가.
가만히 있었네.
<laughs> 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존재감 느껴지는 거 아이가.
<laughs>
폐기 아이가, 폐기.
아까 리포카 존나 많았는데, 어찌 됐을까? 아, 50명 내리긴.
근데 그 도지 뭐 뜬 거야? 아까 내가 안 읽어봤는데.
그, 뭐, 그 뭐야.
뭐였더라?
야, 도지 주주가 뭐였더라가 뭐고 말고 있어야지.
하이씨. 미국 정부 효율부 웹사이트에 밈코인 도지로고 게재.
아, 원래 예정돼 있던 거 아니야?
몰라? 그것 때문에 파고름.
파정?
파정도 차 나오지 않나?
랜덤으로 여긴가?
아, 랜덤이야, 그거?
뜨던데. 어, 여긴가 떴던 것 같아, 여기.
도지 수폭기 또 꼬라박고 있. 그냥 놔둬야겠다.
그래, 안전하다, 이거.
뭐 마이너스 가든.
수직이 많은데?
아, 수직 있네.
아, 있어, 수지.
위에도 수직.
수지.
진통제 버림.
이거 막고 있는데?
아, 뭐 때린다.
수직 줬다, 성우야.
이거 매달렸다. 어, 방금 떨어졌네. 애들.
아, 먹으러 가겠지?
이거 다 떨어졌다.
깜짝 놀랐댔어.
아,
<clears throat> 오, 여기 차 두 대? 빵꾸네.
한국.
비오 세 마리인데 내렸거든?
음.
어, 다 내렸다 방금.
여기 갈 듯?
이크호, 이크호.
아니다. 여기 간다, 여기.
저 뭐 한대요?
그 우리 자주 가던데.
옥상에.
한번 추면 되나, 이제?
좀 좋지. 저기 차 불렀네. 서클 밖에. 빨핑 쪽.
BRD.
안 걸린다.
어, 아, 이게 안 걸리네? 실화가.
두 번째, 형.
아, 갈 데 없는데.
아까 갔는데, 아, 갔다.
파란핑 뭔데? 거기 있다, 있나?
어, 갔다.
아까 내린대. 아까 내린 거. 어,
아, 개인기 수행이.
아니, 수연이 스킬. 아, 진짜 손가락에 힘 없는 거 아이가 운동하고 와서.
어, 어. 그래서 눌림.
이번 이때, 이때. 어, 거기. C4 두 개 붙일까?
아니다, 예, 예, 타지마, 타지마. 아니다. 아, 저 앞에 UAZ 있네, UAZ.
아, 거기네. 어, 박격포 아이가, 저거는.
음.
어, 박격포 쏜다. 집에서 쏜다. 빨핑 조심. 빨핑 옥상에 있다.
이거 털렸는데 안 보인다, 일단 1번.
빨핑.
활동 옥상. 한 대 맞춤.
밖에 지켜야 돼.
어, 상호 또 대 맞는데?
어찌 알아, 이 새끼들.
고젠 있고 나중에 타자, 고젠. 와, 폭소리. 앞에 집에 있는 것 같다.
여기 싸움. 아, 싸운 게 아니라 여기 사람 있어. 빨간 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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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호, 성호, 성호.
아니, 씨, 애들 왜 이래 잘 쏘노?
오.
오, 이거 잘 쏜다, 얘. 어?
뭐야?
여기 빨간 집 옥상.
응?
3층 집 옥상.
아, 앞에 안 걸린다. 사소리.
두 대 맞춰놨거든?
사소리. 앞에 차. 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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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 왜 헤드 맞냐?
좀 잘 쏘더라. 좀 이상할 수도 있.
아, 집이가.
얘 기절, 3층 기절, 3층 기절. 파란 핑 3층.
예.
쟤 못 내려갈 텐데. 낙하, 낙하, 낙하.
2층으로 올라간다.
이거 붙을까? 아, 그냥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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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가자. 이런 데 쓸 수 있지 않나? 좀 애매하네.
여기 언덕 써도 될 듯? 여기? 3번?
쓸 수 있는데 맞나? 이상한데?
그래? 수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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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구리. 얘들 걸어 올라왔나 보네. 1번 쓰면, 여기 쓰면.
아, 자리 안 좋은데?
일단 다치길 기다리면?
뒤에 차.
뒤에, 뒤에.
한 대 더.
뭐야, 여기 차 있는데?
여기 3번 핑, 3번 핑 나무 둘.
아, 차 세웠다. 파란 핑 쪽.
3번 나무 둘.
뭐야, 쏘는데?
그러게. 하나 기절. 1번.
아, 막힌다. 다 불렀네, 애들.
아씨, 안 붙어야겠다. 애매하네.
음. 연막 많이 쳐져가지고 그냥 안 붙여도 될 것 같은데?
노래 또 난다.
차. 건너편.
나간다.
불난다, 불나, 불나.
아, 타짐.
막 터뜨림. 바뀌었다. 자리 잡으러 가자, 이거. 빨리 가보자.
여기?
얘 뭐야, 화염병인가?
3번, 저 개집인가?
개집?
저기 안 되면 그냥 아파트 붙일게.
여기 아파트 이 뒤쪽으로.
아파트 한 칸 써야 될 듯, 이거 안 돼.
1평 뒤에 차 놔두고 써도 될 것 같은데?
환자집 위에, 위에지. 위에 환자집 있다, 이거.
아파트 각 나오네. 오우, 쉣.
아파트. 와, 씨발, 헤드 맞음.
와. 어머.
이거 연막 하나씩 하나씩 피면서 그냥 버티면 버텨야 될 것 같은데.
나 연막 많아. 4개.
나 두 개.
이거 말하면서 한 명씩 써야 될 듯.
내가 아파트 시 하나 가릴게.
응.
끝나네.
뭐야, 이 새끼. 환자집?
나 앞에 깐다.
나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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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판잣집 싸우는 중. 오토바이 온다. 안 돼, 우리한테 온다. 오토바이 우리한테 온다.
아, 기절?
아야야야야.
어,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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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리.
나 왜 쏴?
와, 헷갈려서, 씨.
<laughs> 아씨, 실화가. 어, 야, 뭐야, 얘 일어날라가나. 얘 죽는데?
아, 저기 옥상에 있다, 옥상. 파란빛 옥상 조심.
일로, 일로 와, 일로 와. 아니다, 가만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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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우리 편 내가 다 쌌네.
아씨.
우리 편 내가 다 쌌네.
조끼 다 터졌다. 수리 키트 없나? 내 킬 다 뺏긴.
이거 뭐라, 저거. 시체 한번 봐라.
가소리 난다. 어?
오, 옥상에 있어.
뭐야 이거?
쟤네 옥상에 있어, 옥상에. 3번 옥상에 있어.
구상 없다.
스페어도 없어?
저 앞에 시체 있나? 마지막.
환자 있다, 아직.
그 구상 있나요? 그 시체 앞. 시체 어디 있지? 하나 더? 이렇게 요 앞에 죽었네.
엄마 먹을 거 없네.
여기 시체.
얘 BRDM 싸우는 중이고.
상가방 있다. 이 새끼 붕대만 오지게 많고 DBS네.
아, 환자 개피.
아, 더 준다. 아, C4 두 개 있네. 구상 많은 사람. 나 하나도 없다.
한 개 줄게.
쓰리키트 있는 사람 없지.
응.
없어, 없어.
프루트 하나 버릴게.
1번에 하나 있고.
우리 가긴 가야 되는데 이제. 바퀴 터졌을 낀데.
아파트 붙자.
오토바이 타고 가야 되나? 온다 여기서. 오토바이 타고 붙을게.
어.
내가 시야는 일단 가려줄게. 연구원이로.
바퀴 터졌다. C4 붙여야겠다 여기.
아, 연막 없다, 이제.
여기도 있고 양쪽에 다 있다.
내가 뭐 했더라? 버튼이. C4 붙일게.
BRDM 온다.
C4 붙일게.
어.
요 아파트 다 붙인다. 어, 왔어 이 새끼. 왜 내려왔어? 와, 미친 새끼네 이거. 이걸 내려와?
어?
와, 오, 와.
뭐야, 팀 킬.
어, 팀킬 뭐야? <laughs> 팀킬 어지네?
뭐야, 팀 킬. 나도 죽었어, 뭐야, 이거.
와, 스타트 좋네.
쟤 죽은 거고.
아, 이거 어떻게 했는지 나도 모르겠다.
왜 쟤 랭크고?
<laughs> 스타트 좋네.
아, 내가 폭 던진 거 혹시 창 맞고 튕겨져 나갔나?
<laughs> 아마도 그랬나 보지.
그랬을 수도 있다.
아,
<laughs> 팀킬맨 오지네.
<laughs> 방금 내 팀 킬만 4kill 한 것 같은데.
<laughs> 장난 아니네.
<laughs>
<laughs>